예수님께 배우는 40가지의 지혜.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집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 너무 귀여우니까 볼 때마다 조물조물 만져줬어요. 그런데 고양이가 점점 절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보니 고양이는 먼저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한대요. 배운 대로 해야지 다짐하고서는 집으로 들어갔는데 어느샌가 제 손은 고양이를 또 조물조물 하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듣고 배워도 실천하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말씀을 읽으며 말씀을 실천하기로 다짐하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의 여섯 번째 날, 오늘의 DJ는 3학년 서지희 어린이입니다.
마태복음 5장 38에서 42절 말씀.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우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잘 들었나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말은 당한 만큼 갚아줘야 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말이에요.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이 말을 당연하게 여겼어요. 왜냐하면 모세가 기록한 레위기에 이 말이 기록돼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괴롭히는 사람들, 무리한 요구를 하는 사람들에게 그 어떤 복수도 하지 말고 요구를 다 들어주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당한 대로 똑같이 갚아주어야 한다는 것을 진리로 알고 있던 사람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바보 같아 보이기도 하고 불가능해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숨어 있어요. 바로 사랑이에요. 우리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진짜 지혜로운 삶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사랑의 원리를 기억하며 예수님의 지혜를 실천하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채워가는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여섯째 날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